어? 뭐야 이거? 아, 이런. 자, 오늘은 충전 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속 충전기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지만 완속 충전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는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이 기본적으로 완속 충전기 어댑터 제이 일칠칠이를 기본적으로 제공받습니다. 이 어댑터랑 완속 충전기랑 결합을 하면 이런 모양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보통 완속 충전기의 버튼을 누르고 빼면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충전을 하는 와중에도 이걸 눌러서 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앞서 봤던 대로 이 어댑터만 차에 덜렁 남게 되는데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완속 잠금 장치 충전 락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공식적으로 출시한 제품은 없고 개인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나 업체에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기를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사용 방법은 이 어댑터에 이쪽 방향으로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 이 잠금 장치의 원리는 이 부분이 결합을 했을 때 이쪽을 걸고 있잖아요. 이 락장치를 통해서 이 고리가 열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결합을 할 때 굉장히 강한 힘을 주어서 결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결합된 상태에서 이걸 누르면 얘는 눌리지만 고리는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잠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도 뺄 수가 없어요. 제가 처음에는 이걸 했을 때 아이고 왜 안 되지 라고 했었거든요. 이때 놓고
충전을 시작합니다.
폰키를 소장을 한 상태에서 해가지고 잠금이 열려서 이게 같이 빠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법을 잘 모르고 있었나 했는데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걸 까먹고 있었습니다. 카페 여러분들 덕분에 알게 돼서 바로 다시 내려와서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한번 제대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리더기에 카드를 접속해주세요. 충전을 시작합니다.
충전이 시작됐고요. 저는 폰키와 그 주머니 속에 카드키가 있는데 카드키를 멀찌감치 갖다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아, 충전할 곳이 없잖아. 어떡하지? <laughs> 이걸 빼서 충전해야겠군. 응? 뭐지? 빠지지가 않잖아.
이런 제기랄. 자, 이렇게 방금 보셨다시피 충전기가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충전이 중단될 일이 없습니다. 누가 충전을 하는데 충전기를 빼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잠금장치도 출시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아직 당해보지는 않았지만 많은 피해자들이 있고 이거는 솔직히 좀 진짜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간혹 가다가 충전이 완료가 돼 있는 걸 보고 차주한테 연락을 해서 충전이 완료가 되셨는데 혹시 빼서 제가 충전을 해도 되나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야기도 없이 무단으로 충전기를 빼서 자기 것을 충전하는 행위는 정말 나쁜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매너 있는 전기 충전 생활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